바람도 선선하고 화창한데 지산동이잖아요.
그렇죠.
어느 효자가 어디에 숨어 있죠? <laughs>
오늘은 역시 그 지산동 아파트 단지 안에 있거든요.
네.
수동공원이라고 하는 자그마한 공원이에요. 소공원 안쪽에 있는데 중화 양씨문중의 효자각이에요. 아버지와 아들, 부자간에 두 분이 다 효자 정려를 받은 곳이에요.
오. 아, 부자 두 분 다요?
그렇죠.
어머, 신기해라.
오늘 거기 한번 가볼게요.
궁금한데요? <laughs> 네.
네.
아파트 단지가 빼곡히 들어선 지산동 사이 특별한 효 이야기를 품은 정려각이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130년 전 학산 양해일과 우산 양헌방의 효를 기리기 위해 세워진 효자각인데요. 자세히 보기 위해 한 발 더 다가섰습니다.
저는 멀리서 봤을 때 정려각의 가로 길이가 좀 길어서 이것도 독특하다라고 생각했는데 두 분이 계셨군요.
네.
<laughs> 네.
그렇죠.
그럼 이 두 분은 어떤 효심을 보이셨나요?
정확하게 보셨어요. 보면은 다른 곳에 갔을 때는 이제 한 칸이었잖아요.
네.
여기는 두 칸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각각 여기 아버지, 여기 아들이 되거든요. 아버지 대신은 이제 그 학산 그 양해일이라는 분하고 아들인 이제 그 우산 양헌방이라는 분인데 두 분 다 기록에는 그렇게 나와요.
네.
아주 어렸을 때부터 이제 효자로서는 하늘로부터 부여받았다. 천성이 그랬다 그래요. 그래서 이 두 분은 이제 그 우리 흔히 말하는 효행 스토리로 보면 아버지에 해당되는 그 학산공은 이제 가장 대표적인 거죠.
네.
우리 단지주혈 그러잖아요. 그죠? 끈을 단 손지 물댈주 피혈.
네.
그래서 어버이가 편찮으셨을 때 손가락 한마디를 이렇게 꺼내 가지고 피를 이렇게 입에 갖다 댄다 그러죠.
네.
그러면 왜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는 분이 좀 오랫동안 그 소생하고 유지된다 그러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그런 이제 효행을 하셨다라는 게 있고, 그리고 아들 대에는 우상공은 어떤 거냐면, 우상공은 우리가 상분 그래요.
네.
상분. 왜 똥 그렇게 불편하셨던 분의 변을 이렇게 맛을 보면서 어버이의 병후를 조짐을 이렇게 보기도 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대표적인 우리 그 효행 스토리 중에 하나인데, 겨울철에 왜 잉어 구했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네. 아, 예. 겨울철에요? 겨울에 잉어가 나오나요?
이게 우리 효행 스토리에서는 아주 대표적인 그 대표 텍스트 유행 중에 하나인데, 이 우산공이 그랬다 그래요. 겨울철에 어버이가 이제 잉어를 좀 드시고 싶고 또 몸보신을 하고 싶은데 겨울이니까 잉어를 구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한겨울인데도 연못에 가서 얼음을 깼더니만 잉어를 내가 잡으려고 잡은 게 아니고 얼음을 깨고 구멍을 냈더니만 잉어가 자기가 와서 뛰어 올라왔다는 거죠. 그래서 그 잉어를 가져와 가지고 고아들여 가지고 어버이의 병이 이렇게 호전되고 완쾌됐다 하는 그런 스토리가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 곳이에요.
우와. 이번엔 정려각 아래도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안에 비가 없더라고요.
네, 네네.
대신 현판 2개, 그림도 여러 개인데 저런 것도 다 의미가 있는 건가요?
그렇죠. 네네. 말 그렇죠. 이 정려각도 저희가 우리 그 노변동 갔을 때도 제가 그 말씀을 드렸거든요.
네.
정충각, 정려각 할 때도 사실 그 정려각이라는, 이 정려각이라는 거는 이 건물을 뜻하는 거예요. 건물. 근데 실제로 이 정려각이 있는 이유는 여기 같은 경우는 안쪽에 보면 현판 두 개가 있거든요.
네.
저기 보면 맨 마지막에 명정, 임금의 명으로 정려를 세웠다는 뜻이에요.
네.
그래서 사실은 이 정려각이라는 건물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 건물 안에 있는 저 두 현판이 중요한 거예요. 그 두 현판을 비바람으로부터 지키고 보호하기 위해서 지어진 건물이 바로 이건 거죠.
네. 그럼 주가 이제 현판인 거고.
그렇죠. 자, 그리고 방금 안에 그림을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와서 이렇게 보니까 이 그림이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뭐냐면 보니까는 이제 저거는 이제 봉황이라고 볼 수 없고 꽁으로 봐야 되는데 꿩, 잉어, 매, 호랑이가 있거든요. 근데 저 동물들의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하는 효자 정려 이야기, 그리고 효행 이야기 스토리에 주로 등장하는 동물들이에요.
뭐죠?
이게
그렇네요. 뭐 겨울에 잉어를 잡는다든지.
잉어. 그리고 가난하고 먹을 거 없어서 아버지 어머니에게 뭘 해드려야 되는데 어느 날 갑자기 비둘기가 날아 들어온다. 또는 꿩이 그냥 부엌으로 날아 들어온다.
네.
거기 꿩이 나오고, 매 같은 경우는 뭐냐면 매가 날아다니면서 꿩이나 참새나 메추리를 잡아서 부엌에 던져준다라는 동물로 나오는 동물이거든요.
네.
그리고 호랑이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이미 수성구에서 한 두 군데를 봤잖아요. 그죠? 하효자가 복숭아를 얻으러 갈 때 호랑이 등을 타고 갔죠.
네.
그리고 노변동에서 면암 정지영 선생 같은 경우에 호랑이가 발 6개 달린 개를 물고 와서 그 집에 던져주잖아요. 그래서 아마 요 효자각 안에 있는 동물, 네 동물은 전형적인 우리나라에서 효행 스토리에 자주 등장하는 동물들을 이렇게 그려놓은 것 같아요, 보니까.
근데 여기에 왜 비는 그럼 여기도 두 개여야 되지 않나요?
여기는 두 부자가 같이 정려를 받으셨기 때문에 사실 앞쪽에 보면 앞에 비가 하나 있죠.
네. 네.
그래서 이 비가 사실은 다른 곳에 가보면은 이 정려각 안에 있는 경우도 있고 밖에 나와 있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두 분의 효행 사실을 기록한 비가 지금 바깥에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각자 넣기보다는 부자간이고 하니까 두 분의 어떤 내력을 같이 정리한 비를 앞쪽에다 내어서 이제 정리를 한 거죠.
그리고 보통은 늘 이게 있더라고요. 이거는 어떤?
요거는 우리 정려각 가면은 다 볼 수가 있는데, 이제 붉은 칠이 되어 있는 화살이라는 뜻이에요.
네.
그래서 홍살, 그래, 홍살.
근데 그거는 보통 육신사라든지 거기 갔을 때 홍살문이 따로 있지 않나요?
네네. 그러니까 홍살문이라는 형태가 따로 있고, 요렇게 우리가 비각이나 정려각에도 보면은 이렇게 화살이 다 꽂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 동양, 특히 우리나라에서 이런 식으로 붉은 칠이 되어 있는 화살 형태를 띠는 물체는 상징을 어떤 상징이냐면 성과 속을 가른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사는 세상하고 신들이 거처하는 신성한 공간을 경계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게.
오, 이게요.
그래서 이 홍살 바깥은 우리가 사는 세상, 이 안쪽은 신성한 공간이라는 그런 하나의 경계 표식이라고 봐야 돼요.
네.
경계.
선생님, 그럼 저기 있는 저 담장은 왜요? 왜 있는 거예요? 왜냐면 밖에가 다 보이잖아요. 바깥 사람들도 저희가 보이고 저희도 바깥이 다 보일 거면 담장이 없어도 되지 않을까요?
그 아주 정확하게 보셨는데 뭐냐면 담이란 거는 이렇게 높아야 되죠. 근데 여기는 담인 담인데 뭐 담으로서 역할을 못 하는 것 같잖아요, 지금.
네.
그죠? 이것도 똑같아요. 이 홍살하고 같은 역할이에요. 요거는 우리가 흔히 한자로는 담장유라 그래요. 한자로 담장유라 그래서 이거는 그냥 담장이라 안 그러고 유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거는 상징적인 의미예요.
네.
그러니까 실용적으로 어떤 경계하고 도둑이 들어오는 것을 막는다는 게 아니고 상징적으로 이 유 안쪽 공간은 신성한 공간이요 하는 표시.
그래서 문도 있고 이제 딱 막아두신 거군요.
놀라울 정도로 공간 곳곳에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 뜻을 아로새기고 발걸음을 향한 곳은 지촌 양달화를 기리기 위해 건립한 재실, 학산재인데요. 드넓은 무학산 아래 위치해 학산재라 이름 지어졌고요. 여전히 후손들에 의해 관리되어 오며 고즈넉한 멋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여기는 들어올 때부터 풍광이 굉장히 멋스럽더라고요. 뒤에는 산을 끼고 있고 건물 자체가 좀 옛 운치가 느껴진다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죠? 이게 뭐 아주 오래된 것 같지도 않고 근래에 지은 것 같지도 않고 적당하죠, 그죠?
네. 네. 여기는 어떤 곳이에요?
여기는 그 무학산 아래에 있는 이제 학산재라고 하는 재실인데, 이 지역, 그러니까 이 지산동 중화 양씨들 입장에서 보면 이제 입향조라 그래요. 뭐냐면 그 지역에 제일 먼저 들어오셨던 할아버지라는 뜻인데, 입향조 대신은 지촌, 호를 지촌으로 쓰셨고, 양달화라는 분을 추모하고 기리기 위해서 이제 지어진 이제 재실인데, 원래 이 학산재란 재실의 이제 원조는 지촌 선생이 살아생전에 본인이 이제 귀가하면서 강학 활동을 했었던 학산서당이라는 게 있었대요.
네.
근데 그 서당이 이제 없어지고 난 다음에 지금으로부터 뭐 보면 대충 한 120, 30년 후 전에 문중 그리고 그분들의 학산 선생이 이제 제자들이 힘을 모아 가지고 학산서당을 재실 형태로 업그레이드 시킨 거죠, 지금.
네. 지금 이 모습이. 네네. 아, 근데 지촌 양달화 선생이라고 하면 저희가 앞서 갔던 그 효자각이랑 또 관련이 있나요?
그럼요. 걸려있죠. 앞에 보셨던 그 두 효자가 지촌 선생의 쉽게 말하면 후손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근데 보니까 현판들이 되게 많아요.
네네.
이 중에서 또 의미 있는 게 있을 것 같거든요. 몇 가지만 소개를 해주세요.
학산재는 와보시면 현판하고 시판이라고 그러는 안에 여러 개가 있거든요.
네.
근데 요중에 좀 특이한 게 뭐냐면 우리 그 조선 말기 뭐 대한제국 시기 정도 되는데 그 시기에 우리 영남권에서 이제 명필로 이름을 날렸던 분들의 글이 여기에 몇 개가 있어요.
네.
뭐 가장 대표적인 게 뭐 해사 김성근, 그 다음에 우리 그 석재 서병호 선생의 이제 스승 되시는데 파라서석지, 그 다음에 몽인 뭐 정학교 같은 분이 있는데 그런 이름난 명필들의 글씨가 여기 좀 있다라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네. 요 가장 큰 건 누구 글씨인가요?
요 글씨는 지금 학산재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해사 김성근 선생 글씨예요.
그렇고요. 근데 제가 아까 전에 효자각에서 빤히 보고 있으니까 한 어르신께서 여기 중화양 씨가 이곳에 터줏대감이었다라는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그 말씀은 뭐 정확한 표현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실제로.
아, 그래요? 어떤 말씀이신지 저는.
어떠냐면 지금은 우리가 보면 이 지산동 그러면 이제 신도시가 됐죠. 근데 한 300여 년 전에 이 지산동에 제일 먼저 틀을 잡았는 분이 바로 이 지촌 양달화라는 분이신데, 이분이 처음에 이 지산동으로 들어오실 때 원래는 지산동이 아니고 두산동이었대요. 두산동. 두산동에 터를 잡으려고 집에 주춧돌까지 다 나왔대요.
네.
근데 어느 날 그 한 스님이 지나가다가 이제 지촌 선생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이 자리보다는 조금 더 산 쪽으로 들어가서 지산동에 터를 잡으라 그랬대요.
네.
그래서 왜 그러냐고 물으니까 그 스님이 그 귀가 하나밖에 없었대요. 그래서 한일자에다가 귀 이자를 써서 1, 2 스님이라고 이제 불리는데, 스님이 하는 말이 대덕산하 활만인이라.
네.
그러니까 대덕산 자락 아래에 활만인, 만인이 살 수 있는 공간이 언젠가는 열린다는 뜻이에요.
언젠가는, 네.
실제로 여기서 보이는 산을 우리가 보통 대덕산이라고 부르거든요.
네.
근데 그 일희 스님이 300년 전에 예언을 했는데 실제로 그 현실이 된 거죠. 이 산 꼴짝, 대구로 봤을 때는 산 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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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있는 지산동인데 여기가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큰 대구의 그 신도시가 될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을 못 한 것이죠. 그래서 이 지산동이 중화양신애들의 터줏대감이었다라는 것은 그런 정확한 표현인 것 같아요.
그럼 지촌 양달화 선생께서 그런 이야기를 듣고 여기에 터를 잡으시고 이 공간이 만들어진 거군요.
그렇죠.
자, 오늘 또 저랑 같이 이렇게 하루 돌아보셨는데 오늘은 어떤 느낌을 받으셨어요?
네. 늘 좋지만 오늘은 또 효에 대해서 생각한 것에 더해서 우리 지역의 훌륭한 인물들을 만나다 보니까 반가웠고 자부심도 느껴져요.
네. 그래요?
네.
그럼 오늘 또 역시 제가 같이 해설하고 안내했는 보람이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정말요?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지역의 숨은 효 이야기를 찾아 오늘은 중화양씨 문중을 만났습니다. 무심코 지나쳤던 일상 속 우리 지역에 현인이 있을지 모릅니다. 관심을 갖고 들여다보는 건 어떨까요?